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시대라고 합니다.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그 시대적 상황, 주님 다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마지막 때 이러한 일이 있으리라고 하신 그러한 일들이 특히 올 한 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배도와 또 믿음을 배반하는 일, 또 사랑이 식어지는 일, 여러 가지 현상들 속에 특별히 하나님 세워진 몸된 교회가 지켜지게 해주시고 우리 공동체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피로 맺어진 하나된 가족으로서 아버지 이 어려움의 시대를 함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잠자고 있는 영혼 깨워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 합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 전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마태복음 24장 37절로 39절 본문으로 불감증이 사고를 키운다. 불감증이 사고를 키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고 행동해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너무 무감각하고 오늘 설교의 제목에 나오는 것처럼 불감증, 감각이 없는 것, 그걸 증상, 감각이 없는 증상의 하나처럼 불감증이라 불릴 만큼 무신경해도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사장에서 안전 불감증이 있으면요, 안전모, 이 헬멧을 착용 안 합니다. 그러다가 사고 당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공사장 위에서 머리 위로 무엇이라도 떨어지면 큰 사고 납니다. 망치 하나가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큰일 납니다. 또 물이 깊은 곳에서도 안전조끼를 착용하지 않는다든지, 자동차를 탈 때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는다든지, 최근에 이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는 이 바이러스 문제가 심각하지만 이것을 더 크게 지금 키우고 전염시키는 것이 사람들의 불감증 문제다라고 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고 손 세정, sanitizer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 이러한 문제들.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은 결코 두려워할 문제가 아니라 조심할 문제입니다.
이 불감증이 우리 영적인 영역과 연결이 돼서 영적인 불감증에 걸리면요, 심각한 문제가 걸립니다. 지금도 보세요. 이 바이러스 대 불감증을 가진 사람들은 마스크 벗고 막 이러고 다니다가 감염되지 않습니까? 뭐 감염되면 치사율은 낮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문제 아니라 또 연로하신 분이나 어떤 또 다른 질병을 갖고 계신 분이 이 바이러스에 전염되면 그분들이 이제 위험하다라는 거죠. 건강한 사람들은 뭐 무증상으로도 이 바이러스가 치료되기도 한다고 그런 얘기도 들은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영적인 불감증에 걸리면요, 이 바이러스에 걸리는 것보다 더 심각해집니다. 마태복음 25장 말씀에 열처녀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로운 처녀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다 무엇하고 있는가? 신랑의 오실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비유인지 아실 겁니다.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고 신부는 교회입니다. 근데 교회 중에도 미련한 다섯 교회가 있고 슬기로운 다섯 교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련한 자들과 슬기로운 자들의 차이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미련한 자들은 등은 가지고 있는데, 라이트는 가지고 있는데 기름을 가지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이 떨어지면 이 불빛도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슬기로운 자들은 등도 가지고 있고 기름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등에 기름이 떨어져도 이 준비된 예비된 기름으로 불빛을 계속 태울 수가 있는 거예요. 신랑이 더디 왔습니다. 열 처녀 모두 슬기로우나 미련하나 다 졸며 잤습니다. 문제는 신랑이 와서 이제는 깨어나서 신랑을 맞으러 했는데 미련한 자들은 그때 기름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와서 혼인잔치에 드리고 문이 닫혀져서 미련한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참여하지 못했다. 충격적인 말씀이죠. 그 비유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결론 지어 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니, 열 처녀 모두 다 졸며 자지 않았습니까? 그럼 깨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어떤 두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차이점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게 뭡니까? 기름이 준비된 자라는 뜻이죠. 미련한 다섯 처녀가 그럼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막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의 모습과 동일해요. 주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일이 반드시 성취될 것인데 영적인 불감증에 걸려서 깨어있지 못한 거예요. 준비하지 않는 거예요. 실제로 올해는 2020년은 아마 조사가 모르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교회의 전반적인 것들을 조사하는 그러한 기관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한 2, 3년 전에 제가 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1년 동안 몇 번의 설교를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말씀 과연 몇 번이나 들었을까? 10%도 안 됩니다. 이거는 충격 중에 충격입니다. 영적 불감증에 걸려 있는 거예요. 올해에 주님 오실지 내년에 주님 다시 오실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적 불감증에 걸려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해서 1992년도인가요? 한국의 다미선교회처럼 우리 공중재림한다고 흰옷 입고 난리가 났었죠. 그들은 불감증은 아니죠. 너무 민감증에 걸리신 분들이죠. 그래서 사이비 집단 되는 겁니다. 이 건강한 영성과 건강한 신앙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시기입니다. 우리 본문 37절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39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노아의 때와 같이 예수님 다시 재림하실 때도 사람들의 상태는 같다는 것입니다. 시대적 전반적인 상황이 같다는 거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이게 죄라는 게 아닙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러한 일들만 바라고 이게 전부인 것 마냥 살아가는 깨닫지 못하는 주님 다시 오실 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영적 불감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영적 불감증에 걸려서 사고를 키우는 거예요. 수많은 영혼들 영원 구원 받지 못하게 복음 증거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르지만 반드시 오신다는 것은 크리스찬은 분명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적 불감증에 걸려서 이러한 사실들을 잊고 먹고 마시고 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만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너무 민감해져서 또 일상생활 버리고 포기하고 그래서도 안 되겠습니다. 본문 40절부터 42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밭은 갈고 맷돌질을 하는 사람들은 분명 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 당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데려가실 사람이라고 해서 특별히 무슨 흰옷 입고 일상생활을 떠나서 산속에 들어 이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알아서 구원받은 백성들 한 명의 영혼도 놓치지 않고 구원받은 백성들 다 만나실 것입니다. 그런데도 깨어있으라, 준비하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영적 불감증 갖지 말으라는 겁니다. 요즘 크리스찬들에게 주님의 재림, 주님의 다시 오심과 같은 주제가 순위로 따지면 어느 정도 위치에 차지하겠습니까? 우리 신앙의 우선순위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과연 어느 정도 위치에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의 기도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있는 것인지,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하루속히 영적 불감증에서 깨어나고 우리 교회가 세상의 복음을 외치는 그 사명 감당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적 불감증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그것이 전부인 것 마냥 살아가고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 마냥 착각하는 이 영적 불감증이 정말 만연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 깨어있길 원합니다. 살아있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살려주시고 깨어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영광과 역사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사명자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세상과 단절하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면서도 영적 불감증에 걸리지 않고 그들에게 주님 다시 오실 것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복음의 메시지를 증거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